할렐루야. 예, 오늘 화요일 새벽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말씀의 은혜 받으십시오. 오늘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능력의 십자가를 붙잡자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 우리는 사도 바울이 목회하고 있는 고린도 교회가 분열된 원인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오늘 18절부터 읽게 되었는데 17절 마지막 절 가운데 그 원인이 세상의 지혜, 말의 지혜, 말의 지혜를 쫓고 세상의 지혜를 교회가 쫓아가게 될 때 결국은 하나가 되지 못하고 집중이 되어야 되는데 중심이 이동이 되는 거예요. 내 뜻으로는, 내 뜻은 내가 세상에서 살아보니까 세상에서 얻게 됐던 자기가 경험했던 그 지혜가 있잖아요. 그 지혜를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하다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를, 교회는 십자가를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데 십자가를 끝까지, 또 처음 시작도 십자가로, 또 과정도 또 끝도 십자가로 나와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지혜, 세상은 다 말이잖아요. 다 말만 하잖아요. 책임 안 지잖아요. 말로만 하고 책임은 안 지. 그러니까 집도 멸망당하고 나라도 멸망당하게 되는데 세상의 지혜, 말의 지혜만 감당하게 될 때 아볼로파가 나오게 되고 또 바울파가 나오게 되고 그리스도 게바파가 나오게 되어서 결국은 분열되는, 결국 이 일들을 누가 하게 되는가? 예수의 성령이 하는 일이 아니라 세상의 그런 악한 권세가 사람들, 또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를 무너뜨리라는 영적인 그런 전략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분열된 교회가 다시 하나가 되고 또 집중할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미련해 보입니다. 멸망당하는 자, 멸망당하는 것은 안에 예수가 없는 사람, 중생되지 못한 사람, 말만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미련하게 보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이 오직 십자가의 복음이다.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은 오직 십자가의 복음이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십자가가 겉으로 보면 매우 수치스럽고 또 부끄럽고 꺼려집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그때 그 당시 십자가, 우리는 십자가 보고 교회를 찾지만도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수치스럽고 가장 혐오스럽고 가장 수치스러운 사람들이 형틀에 달린다는 것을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최악의 사형수가 달리는 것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 가운데 오셨다는 것도, 사람의 옷을 입고 오셨다는 것도 믿기가 어렵고, 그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면 굉장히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이라고 하면 아름답고 능력이 있고 화려해야 되는데, 이분이 최고의 수치스럽고 가장 큰 형틀 가운데 달리셨다. 이걸 믿으라고 하는 것. 믿으면 우리도 거기에 달려야 되는데 이것은 용납하기 힘들고 받아들이기 힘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죽음의 대상이 바로 우리 자신이라는 것, 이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clears throat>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자기 깨어짐이 없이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은 죄인을 구원하시는, 그리고 세상을 이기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셨습니다. 인간의 지혜로 생각하면 십자가의 도는 매우 미련하게 보입니다. 우리 18절 말씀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18절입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clears throat> 멸망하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 세상에는 여러분 두 종류의 지혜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혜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런 지혜입니다. 두 번째 지혜는 세상에 있는 지혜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지혜. 하늘에서 내려오는 지혜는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이시겠죠. 위로부터 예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돼서 내려오는 지혜. 그리고 성령님께서 기도하는 자들 가운데 불로 쓰임에서 마음의 뜨거움을 가지고 그 성령의 지혜, 하늘로부터 임해야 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산떡이신 예수님을 먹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이 육신의 떡을 먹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을 먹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런 불을 받고 하늘에서 내려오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또 믿게 될 때 우리 안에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런 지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또 하나의 지혜는 세상의 지혜입니다. 고린도는 그때 그 당시 매우 영향력 있는 도시였습니다. 세상에서 나름대로 내어놓으라는 사람이 한 지역에 모이게 되면 그 지역의 문명을 만들게 되죠. 그 문명은 영향력을 끼치게 되고 그 영향력 있는 그룹 가운데 들어가기 위해서 시골에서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큰 도시를 만들게 됩니다. 그 도시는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헬라 철학과 또 지혜가 융성하여 세상의 지혜로, 세상에서 내가 경험한 지혜로 교회를 세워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매우 강했습니다. 예수를 믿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지혜를 믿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이 세상 가운데 그 빛을 비추는 것이 교회를 만드신 하나님의 목적인데, 이 목적을 벗어나고 세상 사람들에게는 누구든지 중생받지 아니하고 죽지 아니하고 십자가 복음으로 물에 푹 담기지 아니하고 그냥 처음 와서 세상의 지혜로 맞아들이고 이것저것 이렇게 해드려서 교회가 세상적인 방법으로 크려고 하였을 때 분파가 만들어지고 자기 소리가 만들어져서 결국 분열되고 싸우고 나누어지는 일들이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바울이 세상의 지혜의 대명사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것이 지혜 있는 자 또는 선비 또는 변론가라는 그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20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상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지금 계속해서 이제 십자가의 지혜를 이야기하기 하려고 하는 내용인데요. 근데 십자가 지혜를 안 붙잡고 이게 괜히 미련해 보이잖아요. 아이고 또 십자가 이야기, 또 예수 이야기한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사람들이 그런 것을 싫어하니까 고린도 교회에서 조금 세련되게 목회하려고 하고, 그러면 사람들이 인정해 줄 것만 같아서 사도 바울이 흔들렸어요. 고린도 딱 가보니까 그냥 십자가 복음 하나 갖고는 안 될 것 같으니까 이렇게 가면 안 될 것 같아 가지고 조금 세련되게 세상에서도 조금 누구든 인정을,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웃음도 생기고 마음이 받아들일 것 같은데 요거 속는 거거든요.
목회 이렇게 했다가 판판이 깨진 것이 사도 바울이 한번 처참하게 깨진 것, 그런 것이 헬라에서 한번 경험하였기 때문에 헬라에서 이것을 경험하고 난 이후 가운데 아, 내가 정말 붙잡아야 되는 것은 십자가의 복음이구나, 이것을 깨닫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가서는 그 일들을 안 하려고 작정을 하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계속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선비, 지혜자, 변론가는 세상의 지혜로운 자들을 대표합니다. 오늘날에도 정당, 또 학교, 또 정부, 기업, 중요기관에서는 여러분 논객을 두죠. 논객 가만히 한번 들어보십시오. 가만히 보세요. 이 성경을 말씀을 듣다 보면 세상을 관통할 수 있는 지혜가 그 안에 있거든요. 사람들 다 논객을 둬요. 하나 정당을 만들어 보세요. 하나 그룹을 만들어 보세요. 그룹이 크고 문명이 크고 이런 가만히 안 놔둬놓고 반드시 이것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상대 세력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세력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의 그룹과 자기의 학교와 자기의 교회와 자기의 정당을 보호하기 위해서 말을 잘하는 논객을 둡니다. 맞죠? 뉴스나 이런 거 가만히 보세요. 그 정당의 영향력을 계속해서 미치고, 요즘은 말 잘하는 사람이 왜 있느냐면 어떤 식이든지 말로 그 정당과 그 조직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프레임을 딱 걸지 않습니까? 정신 안 차리면 프레임이 걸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프레임을 안 걸리고 또 헤쳐나가기 위해서는 나름대로 세상에 지혜 있는 말쟁이들을, 논리가 있고 똑똑한 친구들, 그 말쟁이들을 큰 돈을 주고 영입하여서 자기의 그룹과 정당과 조직을 보호하는 일들을 하게 합니다. 가만히 보세요. 맞지요? 고린도 교회에서도 있었던 겁니다. 아니요. 바빌론 시대에서부터 그것은 여전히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헬레니즘 영향을 받은 사람들, 오늘날 시대의 학문들은 다 헬레니즘 학문이지 않습니까? 헬라 철학의 학문들, 말에 논리가 있고 설득력이 있으면 머리로 설득력이 되고 이해가 되면 수긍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고린도 교회도 이런 선비는 학자입니다. 그리고 지혜로운 사람들, 그리고 변론하는 이 수사학이 굉장히 발전하지 않습니까? 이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려고 했을 때 교회는 결국은 이것을 수용하게 되었을 때 교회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잖아요.
결국은 십자가 복음을 내던져버리고 학자 위주로, 그리고 변론가 위주로, 그리고 지혜롭다고 한 사람 위주로 그 일들이 설교가 구성이 되고 그 복음을 전하게 되었을 때 이것은 복음이 아니었고 분열되고 냉랭해졌고 문란해지고, 이렇게 되니까 성적으로 문란해집니다. 희한하죠. 십자가 복음을 계속해서 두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보면 목사님 어제 해놓고 또 했습니까? 이래 쳐다보니까 겁나는 거거든요. 아이고, 조금 괜찮은 것 갖다 붙여야 되겠다. 그래서 이것을 이 유혹에 넘어가는 거예요. 이것도 유혹이에요. 유혹. 사람들은 눈빛 보니까 아이고 이거 큰일 나겠다. 이래 쫓겨나겠다. 그래서 십자가 복음을 안 외치고 다른 것 섞기 시작하니까 교회가 나누어지고 능력이 떨어지고 마음의 뜨거움을 만들 수 있는 것은 오직 십자가 복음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음을 계속해서 유혹에 안 넘어가고 설교자들도 계속 전해야 되는데 이것을 안 전하게 되니까 교회가 성적으로 문란해지게 되고 능력이 사라지게 되고 냉랭해지게 되고 분열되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세상에서 불이 꺼지지 않는 그런 동력과 또 탄력으로 계속 전진해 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십자가 복음을 붙들고 나가야 합니다. 타협이 안 되어야 됩니다. 나는 무엇에 의해서 흔들릴 수 있는가? 타협이 되면 안 됩니다. 교회의 구성과 또 우리가 예수를 믿는 목적이 물질적으로 나간다면 나중에 물질에 의해서 넘어지게 되겠죠. 권력이라고 하면 권력이나 명예에서 결국은 무너지겠죠. 교회가 만들어지는 것은 오직 십자가의 복음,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 이것 때문에 교회가 만들어지고 내가 이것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 세상이 줄 수 있는 것은 물질, 쾌락, 그런 명예인데 이것이 들어온다 할지라도 타협이 되지 않으니까 성경 보면 타협이 불가한 것, 세상이 이길 수 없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라고 하는 정신으로 교회는 무장이 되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학자를 우러러보고 지혜로운 자를 존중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람 안에 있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고 사람을 성화시키지 못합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가 주일 저녁의 말씀을 우리가 나누었던 것처럼 선으로 우리를 이끌지 못합니다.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으로 이끄는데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의 은혜를 따라가다 보니까 고난도 오는데 고난도 하나님 주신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견디면 결국 우리를 성화시키고 영화로운 단계로 우리가 이끌어내게 되는데 이러한 세상적인 지혜는 우리를 영화로운 구원으로 이끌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십자가를 멸시하고 또 어리석다고 하며 꺼리지만 그 부끄러운 십자가를 모른 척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당당하게 자랑을 하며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나의 주로 고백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사람은 헬라인입니다. 이 말은 어떤 말인가 하면 교회 안에는 유대적인 경향을 가진 사람이 있고 또 하나의 그룹은 딱 여기 안에 다 들어갑니다. 헬라적인 경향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유대인의 경향은 어려서부터 내가 하나님 말씀 안다라고 합니다. 안다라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나름대로 모태신앙으로 분류되는, 나는 하나님 좀 알고 있지. 설교 들으면서 다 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뭐 하라는 겁니까? 능력 한번 내보라는 겁니다. 능력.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진짜 복음의 사람이라면 능력, 나를 눈을 번쩍번쩍 뜨게 한번 해보라고. 그러면 내가 헌신하고 따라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 그리고 또 하나의 부류는 헬라인입니다. 계속 논리적인 어떤 센세이션하는 그런 말씀으로 내가 내 마음을 한번 붙잡아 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딱 두 가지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십자가는 유대인에게는 미련해 보이고, 그리고 나름대로 지식적이고 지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는 십자가의 복음은 꺼려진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십자가의 복음, 하나님께서 선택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는 오직 이 십자가만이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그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22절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그렇죠. 유대인은 표적 계속 새로운 거 이야기해봐라는 거예요. 능력 한번 내보라. 그런데 헬라인은 지혜를 찾습니다. 우리 23절을 읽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는 것이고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24절입니다. 오직 부르심을 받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저와 여러분 사람이 굉장히 탁월한 지혜보다 월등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은 것이 사람의 지혜보다 훨씬 낫습니다.
바울은 향락적이고 그리고 도시 문명에 길들여진 고린도 교회의 불이 다시 활활 타오르기 위해서는 세상의 지혜를 버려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복음으로 다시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대감을 가지고 또 교회를 찾아 나오고 또 운전을 하고 또 이 자리에 앉아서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새로운 센세이션한 것 항상 주의해야 됩니다. 적절하게 가미가 될 수는 있겠지만도 우리가 늘 주의해야 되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다시금 우리의 삶의 시금석으로 놓게 하는 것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미련해 보이고 꺼려지는 것. 날마다 사도 바울은 죽는다고 했는데 세상의 느낌이 막 올라오거든요. 우리 모두에게. 그것이 유대인의 경향, 능력 있는 표적을 구하려고 하는 것, 그리고 지혜로운 것을 구하려고 하는 세상의 지혜. 근데 이런 것들을 죽여야 됩니다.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고 내가 다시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는 사람. 십자가는 말이 아닙니다. 말쟁이가 아니거든요. 말쟁이들은 결국은 교회에 어려움이 있고 헌신에서 헌신의 그룹에서 떠나려고 합니다. 그래서 뒤에서 자꾸 말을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말을 하세요. 교회에서 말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교회는 모이면 우리 이것저것 나누고 싶잖아요. 나누다가 반드시 터집니다. 그래서 조금 불편해 보이지만 말씀, 제가 가르쳐주는 말씀 따라오는 것이 최고 좋습니다. 내 생각 여기 자꾸 가면 아, 목사님 다 좋은데 이런 말 하면 나중에 터집니다. 진짜 터집니다. 협박이 아닙니다. 제가 정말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회자잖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말씀 따라가고 같이 해봅시다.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합시다. 좀 무겁지만은도 이 무거운 것에 여러분이 어깨에 딱 놓는 것이 순종입니다. 요것대로 이렇게 하면 내가 중심을 잃지 아니하고 분열되지 않고 마귀의 종이 되지 아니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약하고 어리석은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우리를 구원하고 영화롭게 하신다는 그런 사실. 십자가를 붙잡읍시다. 좀 무겁습니다. 지칩니다. 가다가 쓰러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교회 와서 새로운 것을 기대할 수도 있지만은도 우리가 던져버렸던 그 십자가, 또 내려놓고 싶어하는 그런 십자가를 오늘 새벽에 다시 붙잡아라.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십자가를 붙잡으라 라고 하는 예수님의 음성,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저와 여러분이 들어가야 할 자리로 들어가서 던져버렸던 십자가를 다시 어깨에 메고 차근차근. 여러분 노아가 십자가 졌잖아요. 여러분 배 만드는 사람 나름대로 설계하고 배를 짓는 사람 머리가 좀 좋거든요. 머리가 좋은 사람들 그룹에서 같이 웃고 싶은데 하나님이 그에게 임해서 산으로 가서 배를 지으라고 해요. 그 말씀을 듣는 그 순간부터 그 사람들은 같이 노는 그룹에서 떨어져야 돼요. 이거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노아는 그 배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십자가를 메고 그 배를 짓게 될 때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합니다. 미련해 보여요. 야, 차라리 밖에서 지으라고, 바닷가에서 지으라고. 내 머리도 내 바깥에서 지는 건 알고 있는데 하나님이 산에서 지으라니까 믿고 따라가는데 굉장히 미련해 보여요. 십자가 지는 것이. 교회 다니는 것, 신앙생활하는 것 굉장히 합리적으로 보이는 사람들에게 답답해 보여요. 근데 그것이 십자가입니다. 근데 결국은 십자가를 진 사람이 결국은 홍수 가운데서도 심판에서 건짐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이걸 믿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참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의 조롱거리, 자기들 막 커피 마시면서 조롱하고 느낌이 와요. 그런데 내가 있어야 될 자리 가운데서 묵묵하게 미련해 보이는 그 십자가를 지고 갈 때 결국은 그 사람이 이기고 승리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십자가 복음 다시 붙잡고, 주님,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됩니까? 내가 무엇을 참아야 되며 내가 어디로 이끌림을 받아야 됩니까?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가야 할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고 나아갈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또 깨워주시고 또 불러주셔서 우리에게 도전하는 것은 표적을 구하는 것도 아니고 유대인처럼 그리고 헬라인처럼 센세이션하는 것들에 길들여진 우리의 몸과 생각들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세상의 방식으로 교회에서 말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세상에서 경험하였던 그런 지혜로 교회에서 말을 하게 되면 결국 나뉘게 됩니다. 결국 못 따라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상에서 경험했던 나의 모든 선지식들을 십자가에 못 박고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게 말씀을 따라가는 형태로 차근차근 우리의 믿음의 뿌리를 십자가에 내리고 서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주시고, 그러한 기도로 우리가 매일매일을 나아갈 때 영화로운 단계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